심즈4에는 세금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세금은 가구당 인원수, 창문 개수, 장식품 등을 기준으로 매겨지는데요. 가끔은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기도 하죠. 심즈 세금 내야 되는데 돈 없어서 가족 총출동해서 트월킹해서 돈 버는 중. 참고로 일반적인 심즈 직장 하루 급여는 대략 200에서 500 시몰레온 정도입니다. 그 돈으론 수도세 내고 전기세 내고 외식하고 밥해먹고 인간답게 살기엔 턱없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번엔 바로 이 트월킹으로 돈을 벌어보려 합니다. 과연 어느 정도까지 돈을 모을 수 있을까요? 오늘의 희생될 가족은 바로 이 가족입니다. 정말 대가족이죠? 구성이 딱 좋은 게 애기도 있고 엄마 아빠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 있고 저희 방송에 신념이 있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는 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어린이인데 제가 성인으로 키워가지고 <laughs> 얘를 가만히 둔다고는 안 했죠. 자, 이 친구 이제 청년 됐습니다. 오, 여기 복장들이 다들, 이 할머니는 벌써 트월킹으로 돈 벌 자세가 돼 있는데요. 옷이 댄서의 그것이지 않나요? 안경도 그렇고 컨셉이 돈이 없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치트로 돈 없애주겠습니다. 자, 돈 다 뺏어갔고요. 이거 집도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집이 너무 이렇게 좋아버리면은 이 녀석들 배불러가지고 열심히 안 할 것 같거든요. 집을 철거를 하겠습니다. 와, 집 철거하니까 또 이만큼 돈 생겼네? 또 뺏어줄게. 지금 막 사람 몰리니까 빨리 해야 돼. 트월킹해서 돈 벌도록 할게요. 아빠랑 시아버지, 엄마도 가업이네, 가업. 얼마나 이게 건전해요. 자기 힘으로 몸을 움직여서 돈을 번다는 게. 본 받아야 돼요. 이런 가족. 유서 깊은 가족이죠. 자, 어디 한번 춤사위 볼까요? 일단 엄마부터 솔선수범 나섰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 아버지까지. 할머니가 제일 마지막으로 보여주시려나? 할머니가 하니까 이제 아이까지 마지막으로. 장유유서라는 말이 있죠, 옛말에. 이렇게 점점 사람들이 모이고 돈을 막 뿌리고 있어요. 오, 다들 즐겨주고 계세요. 이 할머니는 되게 적성에 맞으신 것 같은데요? 막 깔깔 웃으면서 하시고. 오, 지금 돈이 막 벌써 500 시몰레온이 모였습니다. 와, 사람도 많이 모였고 여기 일하시던 분들도 다 나와가지고 여기 구경 났어요. 지금 이 파파라치도 지금 구경 났고, 여기 파파라치가 또 이 귀한 광경을 놓치지 않고 담아주고 있어요. 파파라치 분들 어서 오세요. 빨리 와서 바이럴 좀 해주세요. 그런데 그 춤을 추던 와중에 갑자기 이 할머니심이, 죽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비비안도 잘 알고 있습니다. 단지 비비안은 죽음에 대해 이렇게 일찍 생각하게 될 줄은 몰랐을 뿐입니다. 여전히 할 일이 너무 많은데요. 아니, 분명히 즐기시지 않았나? 아, 이거 춤을 추다 보니까 위험할 정도로 탈진해버려가지고 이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했나봐요. 할아버지는 안 그러시거든요. 탈진했는데도. 일 꾸준히 하려면 체력 길러야겠네, 할머니. 그래도 굴하지 않죠. 일하세요, 할머니. 그래도 돈 버셔야지. 손님 앞에서 좋은 모습 보여줘야죠. 아, 여기 사람이 엄청 붐벼버렸어요. 이 가족들로 인해서 더 핫플이 된 느낌이고. 지금 벌써 2000 시몰레온을, 이게 얼마나 좋은 지금 선순환이에요. 가족들은 행복해하면서 돈을 벌고 그걸 보는 시민들도 행복해하고. 잠시만! 할아버지!
어? 오히려 지금 할아버지가 과로로 두려움을 느낀 할머니는 오히려 정정하시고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야, 지금 춤출 때가 아니야. 지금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야야야, 네 할아버지 돌아가셨어. 야, 너 그만해라. 할아버지 마지막 가는 길을 그렇게 배웅해드릴 거야? 잠시만요. 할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할아버지 제발 살려주세요. 가업을 이어가야 돼요. 오! 다시 살아났어요. 할머니가 열렬히 빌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죽음의 신님. 와, 더 유명해져 버리는 거 아니야? 죽음을 이겨낸 트월킹 버스커 해가지고 당신은 내 영웅이에요. 당신의 영웅적인 행동 때문에 목숨을 건졌다는 것을 절대 잊지 않을게요 라고. 와, 이렇게 또 가족 사이가 돈독해졌어요. 그럼 더 서로 화목해졌으니까 사업에서의 분위기가 더 좋아질 것 같은데 지금 죽음의 신까지 와가지고 다들 바위를 탔을 거거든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다들 할아버지가 살아난 건 살아난 거고 마저 사업 진행합시다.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죽음에서 살아난 가족이 바로 이곳이에요. 지금 저희한테 돈을 주실 기회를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 죽음의 신까지. 아, 감사합니다. 죽음의 신 형님. 아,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트월킹 하겠습니다. 치골이 다 부서질 때까지 열심히 하겠으니까요. 오, 돈이 지금 쏟아지고 <gasps> 벌써 4,010원 레온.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트월킹 주겠습니다. 리액션. 자, 저희가 별풍선 50개는 러브버그 트월킹으로 모시고 있고요. 딸이 제일 열심히 해요. 쉬지도 않고 잡담도 안 하고. 자, 할아버지 허리 아프시겠지만 허리 근육을 쓰면 쓸수록 발달하니까요. 자, 이렇게 하면 허리 건강에도 좋거든요. 아이고, 화력이 좀 줄어들었는데 여러분 돈 좀 주세요. 이거 무료 공연하네. 공짜 공연하네 지금. 아, 예! 잠시만. 할아버지가 또다시 안돼 안돼. 아유, 죽음의 신이 안 가고 구경하더니 두탕을 뛰게 됐어요. 안돼 안돼, 살려주세요 제발. 이번에도 살려줘. 당신들 가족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 그만해봐 제발. 우리의 소중한 노동력, 아니 가족의 일원을 우리 할아버지 바위를 타서 돌아가시면 치명적인데 제발 저희 할아버지 살려주세요. 와, 또 살았어요. 하루에 두 번이나. 우와, 덕분에 목숨을 건졌어요. 얼마나 고마운지 이루 말할 수 없네요. 정말이지 이 일을 절대 잊지 않겠어요. 그래요, 할아버지. 트월킹으로 갚으세요. 그 고마움. 자, 여러분, 사람이 살아납니다. 이거 항상 볼 수 있는 기회 아니거든요. 할아버지 살아나는 장면 보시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SNS에 한 번씩 태그 달아서 바이럴 좀 해주세요. 오, 또 살아납니다. 살아납니다. 반나절 만에 두 번이나 부활했다. 고맙습니다. 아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 할아버지랑은 해산, 해산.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거 주무시고 집에서 어떻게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교대직으로다가 누구 쉬면은 누군 또 하고 하면 되니까. 트월킹 해야 되니까 사람 모아야 되니까 화려한 걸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조명이 따로 필요가 없네. 밝아서. 아, 여기를 그러면 무대처럼 해도 될 것 같은데? 다 번 돈 다 지금 좋은 퀄리티의 무대를 위해서 다 투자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무대로. 진짜 완전 공연장 같네. 이렇게 하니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벽 스피커.
아, 조명은 아쉽게도 아직 못 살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자체가 되게 빛나니까. 야, 복합문화공간. 야, 좋겠다. 집이 이래서 문화 즐기러 어디 안 가도 되고 얼마나 좋아. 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손님 오셨다. 여기 손님 하나 오셨다. 얘들아 모여라. 오, 감사합니다. 오늘의 마수거리 손님. 아, 지금 집도 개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셔가지고. 자, 어서오세요. 자, 여기는 숙식과 문화예술을 같이 즐기실 수 있는 복합 문화예술 공간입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오신 김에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별풍선 하나씩만 부탁드려요. 얜 진짜 천직이네. 지금 장난스러움 띄고 있어요. 이 할머니는 또 먹방까지. 손주가 옆에서 트월킹 할 때, 춤 방송할 때 할머니는 먹방까지 찍고 있습니다. 온가족 인터넷 방송이에요. 지금 <gasps> 어떤 분이 250개 별풍선 250개를 누구시지? 이분인가? 새로운 큰손분께서 별풍 250개를 감사. <gasps> 또 250. 아, 이게 유명해지니까 점점 사람들이 돈을 많이 주는데요. 아, 이 어린이 손님까지? 어린이는 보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오, 50 시몰레온 감사합니다. 오, 250 시몰레온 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할머니 먹방도 좀 효과가 있었나? 엽떡 없나 여기 엽떡? 그 엽떡이 짱인데 먹방으로는. 할아버지는 춤추지 마시고 먹방 찍으세요 그냥. <laughs> 많이 돌아가셨으니까 오늘. 예. 요아정 먹방도 많이 유행하잖아요. 요거트 드시면서 여기서 트월킹과 요아정 먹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이 복합 문화공간. 아, 그냥 요즘에 잠방이라는 것도 있던데 그것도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잠방까지 저희 도입해보겠습니다. 진짜 복합 문화예술공간이네. 이게 옳게 된 가족이지. 이게 가업이고 이게 전통적인 가족상이지. 아, 진짜 이 딸이 너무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잘하고 있다. <gasps> 딸은 심지어 먹방과 트월킹을 동시에. 아, 너무 기특해. 진심 방송쟁이. 지금 이 아이는 무대 난입을 했어요. 아이야, 이 친구는 직업체험하러 왔어요. 야, 여기 키자니아 아니란다 얘야. 더 꿈큼을 키워. 오, 고맙다, 아이야. 아이한테는 돈 받으면 키자니아 이용값으로 510레온 감사합니다. 아유, 자러 가세요. 네네네. 빨리 키 크셔야죠. 키가 크셔야 트월킹도 더 멋있게 할 수 있으니까 빨리 주무시고. 여기도 또 지금 무대 난입을 혹시 체인점 문의하시러 오셨나요? 저희가 체인 문의는 유선으로만 받고 있어서요. 네네네. 죄송합니다. 전화로 상담 부탁드려요. 곧 2만 시몰레온 벌거든요. 초심 찾아보겠습니다. 또다시 벌이 공연 나서겠습니다. 금이환양 하겠습니다. 성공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데뷔했던 무대로. 할아버지 또 여기서 뻗어버리시면 안 돼요. 아이, 좀 불안하네. 저희 가족 처음의 마음으로 가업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에이스 딸이 댄스 기술을 마스터했습니다. 이 트월킹으로. 아버지도 트월킹 마스터가 됐고요. 아, 여러분 트월킹 마스터가 둘이나 있습니다. 이 고급 인재들이 하는 공연 보고 계시는데 마음에 드셨다면 후원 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어? 뭐야? 아니 또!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가 지금 세 번째로 돌아가셨어요. 세 번째 기일입니다. 비록 금방 탈진해서 도움은 안 됐지만 마스코트로 나름 괜찮은데 또 한 번 죽어주심으로써 다시 유명세가 생겼고요. 아, 이거 참 살릴지 말지 고민이 좀 되는데, 아, 이거 할아버지는 살릴게요. 그래도 개시 첫날에 트월킹으로 돌아가셔서 부활했거든요. 또 그걸로 인지도를 쌓아주신 분이라 제발 어떡해 어떡해 안 될까요? 아, 죽음의 신이 살려주지 않으셨어요 이번에는. 그래, 두 번이나 살려주셨으니까 우리의 마스코트가 이렇게 떠납니다. 아, 그는 좋은 마스코트였습니다. 세 번의 죽음, 두 번의 부활로 우리 가업을 더욱더 발전하게, 더욱 유명하게 해주었고요. 비록 많이 농땡이는 부렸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마스코트였습니다. 안녕, 굿바이. R.I.P. 3보빔. 데려가세요. 네, 죽었는데 뭐 어떻게 끝났지 뭐. 가시고. 오! 무서워. 이게 뭐야? 유령이 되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세요. 사후세계에는 흥미진진한 유령 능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데니스에게 생존을 못다한 일이 남아있나요? 데니스에 대한 지배권을 포기하고 그가 자유롭게 배회하는 유령이 되도록 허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죽어서까지 이렇게 마스코트 역할로? 이거 유령이 춤추는 거 흔하지 않은 기회죠. 아, 이렇게 끝까지 마스코트 역할을. 그는 우리의 마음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 할아버지, 이제 안 죽으시니까 좀 더 하실 수 있으시죠? 한번 죽으셨으니까 이제 괜찮으시죠? 자, 유령이 춤추는 거 여러분, 이거 흔하지 않거든요. 이거 그냥 보셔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좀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 얼마나 귀한 광경입니까 여러분. 3대가 모여서 이렇게 춤을 추는데 게다가 하나는 유령이야. 이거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저희에게 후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선착순입니다. 자, 빨리빨리 돈 주시고요. 노잣돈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 <gasps> 750 시몰레온까지! 부녀가 사이좋게 트월킹하는 모습 여러분 어디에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희귀한 광경에서 후원을 할 수 있는 기회도 흔하지 않거든요. 여러분에게 그 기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100 시몰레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50 시몰레온까지 감사합니다. 또 다른 마을로 또 순회 공연 가겠습니다. 여기가 또 버스킹 성지인가봐요. 이렇게 버스킹 장비까지 갖춰져 있고 여기 앞에서 또 안 할 수가 없죠. 도심의 사람들한테도 우리의 춤을 보여주는 거야. 와, 오자마자 지금 쏟아져요 돈이. <gasps> 역시 도시 사람들이라 이런 문화에 돈을 잘 쓰네. 도시 처음인데 너무 뜨겁게 반겨주셔서 감사해요. 뜨거운 엉덩이로 보답해드릴게요. 이 할아버지도 원래는 안 하고 싶어 해서 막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좀 관심 받으니까 신났나 봐요. 엉덩이가 예사롭지 않아요. 지금 더 열심히 돌리고 있거든요, 엉덩이를. 옳지 옳지. 좋아 좋아. 머리도 그렇게 흔들고. 아, 좋아요. 지금 스텝까지.
벌써 3만 시몰레온. 저희 할머니 이제 욕구 많이 채웠네. 이제 오세요, 여기로. 아, 여기 경쟁자다. 누가 이기나 보자고. 네 바이올린이랑 우리 가업이랑 배틀하자. 경쟁자가 바로 포기하고 갔어요. 그래, 상대가 안 되는 거야. 빠른 포기 좋아. 포기를 빨리 하는 것도 용기 있는 행동이야. 잘했어. 아, 이렇게 경쟁자도 저희 공연을 보러 왔어요. 이 아버지가 허기가 좀 안 좋으니까 뭐 먹을 것 좀. 아, 여기 바텐더까지 공연을 보러 와서 바텐더에 사람이 비었어요, 지금. 지금 일하시는 분들이 다 공연 보러 가서 마을이 마비가 됐어요, 지금. 아, 집 가라, 너는. 아, 할아버지도 상태 안 좋으니까 집에 보내고 얘도 집 가고. 그래, 다 시골에서 올라온 고부가 이렇게 엉덩이를 흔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 계신다면 후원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왜 다들 가시지? 아, 아까 확실히 유령 할아버지 있을 때가 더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은데? 어? 어? 아, 잠시만. <laughs> 안 돼. 아이, 죽음의 신 장사 잘 되네, 오늘. 비록 도움 안 되는 할머니였지만 그래도 나름 정이 들었는데 이렇게 가는 건가? 제발 살려달라고 빌기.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어? 안 살려주는데요? 아니, 헉, 할머니까지 유령이 되셨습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마스코트 둘 생김. 오히려 이득. 할머니 이제 무서울 거 없죠? 이미 죽음 한번 겪으셨으니까 또다시 과로사 할 일은 없어서 다시 또 일 시켜드리고, 슬프지만 또 산 사람은 살아야죠. 맞아. 공연 나와서 하겠습니다. 며느리도. 자, 여러분 저희 죽어서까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유령 상태로도. <gasps> 아니, 유령으로 되니까 돈이 더 잘 터지는데? 집에 이제 왔는데 깔맞춤을 하신 것 마냥 빨갛거든요? 두 분은 그냥 여기다 세워놓을까요? 뭐 도움도 안 되는데? 약간 장식처럼. 아, 장식이라고 하니까 생각난 게 유골이 있는데, 유골함이? 오! 무료 장식품. 뭔가 생긴 것도 고급스러운 느낌이어서 이렇게 또 양쪽에다가 그래도 죽으니까 쓸모가 생겼네요.
인테리어에는 역시 시어머니 유골함.
생전에는 작고 힘들다고 탈진하셔서 트월킹도 잘 못 시켰는데 그만 울어, 그만 울어. 괜찮아. 오히려 호재야, 호재. 더 이 무대의 정체성이 굳어졌잖아, 빨간색으로. 난 슬플 때 트월킹을 쳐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서 그분들께서 가르쳐주신 이 가업을 꾸준히 이어나가겠어. 할머니도 이제 자랑스럽게 쳐다보고 계시는 거죠. 부천을 떠돌면서 우리 손녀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러브버그 트월킹으로 이어나가자. 우리 가족의 가업. 아, 그냥 직업 갖는 것보다 트월킹하는 게 더 지금 좋거든요. 이걸로 번 것만 지금 거의 5만 시몰레온이 될 건데 이렇게 20 시몰레온 정도가 기본 시급이에요. 평균적으로. 5만 시몰레온 벌기가 진짜 힘들어요. 근데 얘네는 이 시급을 뛰어넘는 금액을 <laughs> 분당 분당 벌고 있으니까. 오늘의 결론, 트월킹으로 돈 벌기 아주 좋다. 일반적인 직업보다 추천이다. 아, 그리고 살짝 지금 불편한 게 이거 이렇게 좋은 직업인데 지금 무직이라고 써있거든요? 이건 조금 민원 좀 넣겠습니다. 아, 무직 아닙니다. 저희 노동부에 당당하게 등록할게요. 한 가족의 가업을 쭉 이어나가는 이런 모습. 전통문화 전도사 맞죠? 이렇게 직업 등록했습니다. 전통문화 전도사. 당당한 전통문화 전도사로서 열심히 앞으로도 더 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